안녕하세요, 김건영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플로우인데요. 플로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제는 정말 역사적인 저점, 상장 이후로 나오는 완전한 저점, 앞으로도 이 종목에서 볼 수 없는, 보기 힘든 그런 가격이 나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매집하시면 정말 장기적으로 큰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여러분들이 상상으로만 접했던 이천 퍼센트, 오천 퍼센트, 이십 배, 오십 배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가격대가 나오는 겁니다. 그 이유를 지금부터 말씀드릴 건데요. 지금 계속해서 에스이씨는 많은 알트코인에 대해서 증권성에 대해서 시비를 걸고 있고 태클을 걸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중국이 코인 시장에 진출을 하면서 미국의 점유율, 미국에 대한 코인의 점유율을 뺏어가려는 목적을 갖고 있었는데, 현재 헝다와 많은 부동산 대기업들이 파산 신청 그리고 부도 위기에 놓이면서 코인 시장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없어졌습니다. 그 와중에 코인베이스는 바이낸스의 점유율을 엄청나게 흡수하고 있고, 중국에서 매도하는 비트코인 물량들을 코인베이스에서 전부 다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최근 하락에서 코인베이스 프리미엄이 삼 퍼센트나 올라갔는데요. 바이낸스 가격보다 코인베이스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갔다는 거. 바이낸스에서는 매도하고 코인베이스에서는 매수를 한다. 거기다가 코인베이스는 현물 거래소입니다. 지금 이러한 현상이 일어나는 이유는 전 세계적으로 바이낸스와 미국 간의 서비스에서 결제나 금전적인 부분이 오가는 부분에 있어서 바이낸스가 설 자리가 없어지고 있습니다. 규제에 따르지 않으면은 다 이용할 수 없게 법적으로 막아버리는 미국의 행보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서 허락해준 코인베이스가 지금 떠오르는 샛별이 되고 있는 거죠. 원래는 중국이 점유율을 흡수하고 나서 코인 시장을 주도하면서 상승 랠리를 꿈꾸는 시나리오를 그렸다면, 부동산 위기로 중국 자체가 경기 침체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코인 시장에 지금 신경 쓸 겨를이 없고, 미국은 규제를 꾸준히 해오면서 자기들 입맛에 맞게끔 매집을 계속 진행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는 중국, 아시아 이쪽보다는 다시 미국 쪽으로 시선을 돌려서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이 무엇이 있느냐 전략을 세우셔야 되는데요. 이 미국인들이 정말 사랑하는 코인 플로우의 생태계입니다. 플로우는 탑샷, 이 엔비에이는 미국인들이 부정할 수 없는 하나의 문화로 생각할 수 있는 정도의 엄청나게 큰 부분인데요. 이 탑샷뿐만 아니라 유에프씨까지 이 문화가 토큰화되고 NFT 시장이 있으면서 플로우는 미국인의 사랑을 엄청나게 받고 있었습니다. 언제부터? 이천이십일 년부터 흐름을 타고 한번 상승을 진행하고 국내에 상장됐을 때는 이미 고점 부근에서 상장이 되어서 여러분들이 하락하는 모습만 보게 되신 건데요. 플로우 같은 종목들이 이제는 미국에서 계속해서 매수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을 잘 매집해서 이후에 수천 프로, 이십 배, 오십 배, 많게는 백 배까지 상승했을 때 수익 실현을 한다면 이천 프로, 오천 프로, 만 프로의 수익을 얻어낼 수 있는 것이죠. 이 종목들 매수 시기와 매집 시기까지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이런 종목들 상승하기 시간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겠죠. 그 시간 동안 세력들이 단기적으로, 단기적으로 매집해서 상승시키는 단타 종목들, 이 단타 종목들로 꾸준히 수익을 내면서 수익금으로 추가 매집을 진행하고, 이 매집된 종목들이 큰 상승을 이루면은 그때 여러분들의 자산이 퀀텀 점프를 진행하게 되는 겁니다. 이 퀀텀 점프란 천만 원 단위의 시드에서 억대 수십억대로, 억대 수십억대에서 백억대로 넘어가는 그런 단어인데요. 퀀텀 점프가 없으면은 자산이 우상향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복리의 마법이라는 게 가장 매매에서 힘들다고 말할 정도로 어렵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아실 텐데, 한두 개 종목만 잘 매집하셔서 퀀텀 점프를 진행하시면은 결과적으로 복리의 마법처럼 내 자산이 늘어난 효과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이런 모든 매매 전략과 앞서 말씀드린 세력들의 단타 종목들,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수익을 꾸준히 낼 수 있는 세력들 단타 종목들 찾는 법과 그 종목들로 수익 내는 방법을 말씀드릴 텐데요. 영상 정말 중요하니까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기사들이나 차트 내용들이 정말 시황을 읽는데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는 것이 분명히 맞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근본적으로 매매를 진행할 때 이 스마트머니, 세력들을 따라서 하는지, 혹시 세력을 생각은 하지 않고 매매를 진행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요. 이 스마트머니, 세력 따라서 수익 내기, 선매수 전략이란 큰손, 세력, 주포들의 투자 동향을 파악하고, 이게 블록체인에선 on-chain 데이터로 다 남기 때문에 주식이나 다른 자산시장보다 훨씬 더 쉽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 동향을 파악하고 나서 잠재성과 성장 가능성을 보이는 섹터 혹은 종목에 집중 투자하는 것이 핵심이고, 많은 투자 전문가들 그리고 전업 투자자분들은 모두 스마트머니를 따라서 움직이는 성공적인 투자의 지름길인 이 선매수 전략을 취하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수익 인증을 보여드릴 건데, 이 수익 인증들 제가 어떻게 종목들을 집어내 드렸죠? 스마트머니, 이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 엔비디아, 이 에이아이 반도체 호재로 에이아이 종목들이 크게 상승하고, 그 다음에 채굴 관련 종목들, 여기에 힌먼 연설문이 있었죠. 증권법 규제 이슈에서 자유로워지면서 스택스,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 에스브이 이런 종목들이 크게 상승을 했었는데요. 그 다음에는 미국 관련 코인, 대표적으로 리플 약식 판결이 나옴에 따라서 큰 상승을 진행해줬죠. 그리고 홍콩과 일본 관련된 웹쓰리 종목들이 상승한 모습을 보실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주말에 비트코인이 큰 변동성이 없는 만큼 금요일 저녁에 하락하다가 상승하면서 그 가격대에서 횡보를 주로 이루고 주말마다 집중하면 팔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의 수익을 꾸준히 낼 수 있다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이 알트코인들의 순환 랠리는 이천이십 년부터 반복되어 온 디파이, NFT, 메타버스, 스토리지, 김치코인 이걸 이 년간 반복을 했는데 이천이십삼 년까지 계속해서 반복되면서 아는 사람들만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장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이걸 미리 알고 있으면 여러분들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는데요. 칠월 초부터 무료정보 공유방에서 수익을 냈던 종목들, 우선 하이파이죠. 하이파이 삼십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 오십일 퍼센트, 사십구 퍼센트, 사십구 퍼센트, 사십팔 퍼센트, 오십이 퍼센트. 영상 보고 무료정보 공유방 입장에서 주말 급등주 받아봤는데 수익이 정말 나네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 계시고, 칠월 중순에 스테픈 이십이 퍼센트 주말 동안 잡았던 종목인데 주말 이 일 만에 이십삼 퍼센트의 수익을 만들어냈었죠. 스테픈 이십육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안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만으로 정말 편하게 수익을 내고 계신데요. 주말 매집주 같은 경우는 딱 이 일만 보유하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고 짧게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크면 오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내지만 비트코인 에스브이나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마트머니, 이 세력들의 매집이 크게 진행이 됐기 때문에 칠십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사십팔 퍼센트, 사십칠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백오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사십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이때 수익 냈을 때 말씀하시는 거 보면은 진짜 매집주 대박픽 감사합니다. 이번 매집주는 진짜 수익률 good이었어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큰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세력들이 매집하는 것만 따라가도 정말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사실을 절대 잊으시면 안 되는데요. 미국 관련 코인 리플 같은 경우는 리플의 매집 강도 그리고 매집 속도가 점점 빨라짐에 의해서 그 근거로 의거해서 아, 조만간 호재와 함께 정말 큰 상승이 나오겠다. 바로 말씀드렸던 리플 사십팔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오십이 퍼센트, 사십사 퍼센트, 사십사 퍼센트, 사십팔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지금 보시면은 리플 평단가가 육백 원에서 칠백 원 굉장히 상이한데 리플 같은 경우는 무료정보 공유방 들어오셨을 때 천삼백 원에서 천오백 원의 평단가를 가진 홀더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습니다. 제가 이분들 평단가를 정말 저점에 강하게 물 한 번만 타시고 기다리시면 좋은 소식 있을 겁니다. 말씀드려서 매수 평균가를 칠백팔십 원 정도까지 낮추는 그런 과정을 밟았고 결국에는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에서 전부 다 수익 실현하시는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에서 플러스 오십 퍼센트로 변신하는 그런 경험을 직접 하시고 나서는 무료정보 공유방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 의심도 하지 않으시고 언제 추천 종목 나오는지 재촉하실 정도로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런 현상들은 제가 수익을 낼 수 없었다면 여러분들한테 수익 나는 종목들을 공유해드리지 않았다면 과연 천사백 명이라는 사람이 빨리 종목 달라고 재촉을 할까요? 아니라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은 세력들이 매집했고 근거가 있기 때문에 수익을 내는 확률이 정말 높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기 위해서 계속 종목 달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매매를 해보셔야 아, 내가 이전에는 매매를 조금 잘못하고 있었구나, 이렇게 매매하면 나도 평생 할 수 있겠다, 이런 부분들을 깨달으실 수 있는데요. 가장 최근에 세력이 정말 크게 매집했던 리퍼리움 이백오십팔 퍼센트, 이런 시가총액이 작은 종목으로도 현물로 이백오십 퍼센트, 삼백 퍼센트 수익을 칠 일에서 십 일 사이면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 리퍼리움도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수량이 굉장히 적어 보이지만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에서 다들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의 물량을 한번 수익 실현하시고 남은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물량으로 끌고 와서 삼백 퍼센트 수익을 만들어낸 겁니다. 그래서 이미 수익은 이분은 이백오십 퍼센트 기준 삼십만 원을 수익을 내셨다고 하면은 이미 수익 실현된 금액이 삼십만 원이 넘는다. 즉 수익 평가 손익의 두 배 이상은 다 수익을 내셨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키드가 적은 대학생 분들부터 재테크를 진행하시는 직장인 분들까지, 그리고 장볼 금액 정도, 이번 주 장볼 비용 십만 원, 이십만 원의 수익을 남겨도 만족하시는 전업주부 분들부터 전업 투자자 분들까지 굉장히 많이 오셔서 이렇게 큰 금액으로 하시는 분들부터 적은 금액으로 매매하시는 분들 모두 상관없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세력이 매집한 종목을 알아내는 방법을 모른다 하시는 분들은 무료 정보 공유방 입장하셔서 입장하는 방법 굉장히 쉽습니다. 하단에 있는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추천해드리는 종목이나 정보들, 공유해드리는 정말 귀한 정보들, 악용하는 사람들 때문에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저번 주 리퍼리움, 이번 주말도 사십 퍼센트 수익, 계속해서 매주 삼, 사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꾸준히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입장하셔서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 매수 바로 하라고 말씀 안 드립니다. 그러나 안에서 어떤 종목들을 공유해드리고 있는지 직접 두 눈으로 보시고 검증하시고 나서 아, 정말 수익이 나는구나 라고 생각이 드셨을 때 매수하셔도 괜찮으시니까요. 어떤 종목, 어떤 정보들을 제가 공유해드리고 매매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노하우 공유해드릴 때 거기서 좋은 노하우 다 공유받아 가시고 내 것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도 습관적으로 수익 실현하는 그런 투자자가 돼보시길 바랍니다. 문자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초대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보신 오늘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빠르게 입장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세력 매집주에 관한 힌트를 지금부터 드릴 건데요. 새벽에 전체적으로 장이 큰 하락을 진행했는데요. 국내만큼은 크게 빠지지 않았습니다. 왜? 국내 사람들이 아침잠을 자고 있는 그 시간에 해외에서 단기적으로 선물 시장에서 하락을 진행했기 때문인데요. 해외 차트 같은 경우는 업비트 기준에서 이 삼천이백사십구만 원 이 라인까지 하락을 하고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해외와 국내의 괴리가 이만큼 생긴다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해외에 있는 가격을 재차 따라갔다가 상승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 제가 여러분들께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이 현상을 온체인 데이터 씨이오인 주기영 대표님이 해석을 하시기에는 이 코인베이스 프리미엄이 붙은 만큼 코인베이스의 미국 고래들이 매수를 이십사 케이 이만 사천 달러부터 시작했고 매도한 주범은 바이낸스다. 이 바이낸스에 집중을 하셔야 되는데요. 지금 중국에서 악재가 나오면서 큰 하락을 동시다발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이 헝다그룹 미국에서 공식적인 파산 신청 기사가 나온 지 한 시간 만에 비트코인 및 큰 알트코인들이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하락을 진행을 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드렸던 거, 메이저 알트코인이라고 지금 하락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들, 제가 그로스톨 같은 경우는 리퍼리움이 상승했던 세력들의 매집 패턴 그대로 우상향하면서 상승하고 있다. 이렇게 매집한 종목들만 미리 상승을 시켜놓고 하락을 함으로써 피해가 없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세력들의 움직임을 계속해서 신경 쓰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은 헝다뿐만 아니라 비구이위안까지 중국의 부동산업을 하는 대기업들이 줄도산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 헝다 같은 경우는 이십일 년도에도 테더와 연관이 있는 거 아니냐는 의혹으로 유에스디티, 이 테더 쪽에서 큰 하락을 유발하는 이전에도 사용되었던 재료입니다. 여기다가 악재가 또 겹쳤는데요. 리플 담당 판사가 에스이씨 중간항소 신청을 승인하면서 선례로 작용을 했던 리플의 승소, 알트코인의 증권성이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르면서 모든 알트코인의 리스크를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끝나면 훨씬 좋았겠지만 일론머스크의 스페이스X 그리고 테슬라까지, 테슬라의 비트코인 일부분을 제외하고는 모두 매도했다라는 기사가 함께 뜨면서 일반 투자자, 이 개미들의 공포 심리를 엄청나게 자극했는데요. 지금 당장 매수를 하셔야 되는 게 아니라 지금 세력들은 어떤 종목들을 매수하는지를 지켜보고 함께 매집을 진행한다면 오늘 진행되었던 큰 하락, 이런 큰 하락 이후에는 무조건 반등이 같이 따라옵니다. 이 반등 때 다른 종목보다 두 배, 세 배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 여러분들도 매수해서 큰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요. 그로스톨 코인처럼 전체적인 장세가 하락하더라도 손해를 안 볼 수 있는 세력 매집 종목, 칠월부터 팔월까지 약 육 주간 평일에 큰 하락을 진행하면 세력들이 매집하고 주말에 상승을 시키고 있습니다. 구십 퍼센트 수익 났던 시바이누, 이백오십 퍼센트 수익 났던 리퍼리움, 앞서 보셨던 다른 수익 종목들 모두 다 세력들이 매집한 걸 확인하고 매수를 시작한 건데요. 지금 이 하락에 크게 하락하지 않는 세력 매집 종목 세 가지 제가 추려놨으니까 이번 하락에 큰 손실을 보셨다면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시작한 이 세 가지 종목 같이 매수하셔서 주말 동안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수익 크게 내보시길 바랍니다. 이 모든 종목은 무료정보 공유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화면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숫자 일 번 보내셔서 이번 주말 손실 보신 금액들 꼭 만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종목들은 금요일부터 오늘부터 주말까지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수익 내면은 영상에서는 수익 인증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요. 꼭 같이 매수하셔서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